자, 안녕하세요. 세계 모든 주택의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굉장히 좀 협소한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이번에 좀 뭔가 시원한 그런 넓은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은 멋진 해변가와 산 중턱에 위치한 그런 별장의 개념의 하우스입니다. 자, 위치는 왼쪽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사진 보면은 굉장히 멋있죠. 제가 사실 바닷가와 산이 마주보고 있는 곳에서 살고 싶은데 딱 그렇게 저에게 이상적인 그런 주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멋있는 위에서 본 찍은 사진인데요. 구조는 단순해요. 이렇게 일자 모양의 주택이 있고 기역자 모양으로 이곳에 수영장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구조적으로 별도로 특이하거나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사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많이 보여드리면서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건 옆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특이한 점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별도의 데크가 하나 추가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바닷가가 잘 보이는 그런 전경입니다. 자, 이렇게 해먹이 참 잘 어울리는 그런 곳이고요. 자, 보면 앞에 섬이 하나 보이고요. 이것도 마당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이건 실내 사진인데요. 어느 위치에서도 바닷가 그리고 산의 전경이 잘 보이게끔 이렇게 사방을 다 유리로 오픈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을 활짝 열어서 바람을 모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자, 이쪽은 주방이 보이네요. 굉장히 단순하죠. 이렇게 엘디케이가 한 번에 모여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예, 수영장 쪽에서 본 view인데요. 굉장히 멋있네요. 이 사람이 건축주가 아닐까 싶은데 굉장히 좀 부럽습니다. 자, 수영장 쪽을 바라본 사진입니다. 우측에는 정원이 있는 거고요. 예, 이거는 아래 데크, 아까 사진에서 잠깐 보여드렸는데 아래쪽에 이게 산 중턱에 조금 내밀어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아래쪽에 공간이 남아요. 그 남은 공간을 찍은 사진입니다. 자, 보면 이렇게 목재로 가림막이 되어 있네요. 네, 여기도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예, 이렇게 세 개가 똑같은 모듈로 되어 있죠. 하나는 좀 짧게 되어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된 구조인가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자, 이게 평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티비 있던 곳이 여기고요. 여기가 이제 리빙 룸이 되겠고, 중간이 다이닝 룸, 여기가 키친, 그리고 이 위쪽은 세탁실, 아래쪽은 공용 화장실이고, 나머지 세 개는 모듈이 똑같죠. 모두가 이제 숙소입니다. 숙소에는 침실과 화장실 겸 욕실이 같이 딸려 있고, 밖에 이렇게 테라스가 하나씩 있는데요. 이게 뭐 오더라도 보통은 가족 단위로 오거나 뭐 친인척 단위로 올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답답하게 좀 막아 놓을 필요가 있었을까 싶기는 하네요. 네, 계속 사진 볼게요. 이건 거실의 사진이고, 특이한 점은 이 목재가 땅까지 닿지 않고 중간에 이렇게 전산 볼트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어, 그런 걸로 봤을 때 이 목재 목재 간의 접합도 이렇게 철골 구조가 접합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건 다시 위에서 찍은 사진, 바닥까지 같이 나오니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주차도 여기 세 대까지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이 부분 정말 장관이에요. 수영장이 확 튀어나와 있죠. 이거 도면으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산에 이렇게 경사가 져 있는데 이렇게 거의 중간 이후부터 이렇게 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기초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내미는 게 훨씬 더 다이나믹하고 view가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아까 그 섬이 다시 보이네요. 와, 굉장히 멋있죠. 여기 해안가가 뭐 걸어서 좋게 한 십 분 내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 거리인데요. 바다에서 놀기도 좋고, 예, 산에서 놀기도 좋은 그런 굉장히 좋은 지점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앞에 바다가 진짜 뻥 뚫려 보이죠? 참고로 이쪽은 아까 그 해안가에서 연결된 육지고요. 이쪽은 아까 보였던 그 포인트가 되는 섬인데요. 아, 제가 주택 이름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토크토크 하우스라는 주택입니다. 사실 토크토크 그 철자가 티오큐유이거든요. 여기 위치가 브라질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뭐 포르투기스나 영어로 찾아봤는데 좀 적당한 표현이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결국에 역시나 예, 이 위치에 대한 명칭이었거든요. 한번 찾아볼까요? 자, 한번 같이 보시죠. 딱 뜨죠. 토크토크 그 중에 하나를 찍어보면은 네, 이렇게 위치가 뜨는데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니까 상파울로에서 동쪽으로 쭉 가면 나오는 그런 해안 지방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네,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섬이 보였죠? 아까 섬이 포인트가 하나 보였죠? 이게 아래쪽으로 길쭉하기 때문에 이쪽 면이 보여서 아마 그 섬 모양이 나온 것 같고, 여기가 아까 그 해안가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죠? 이 집 맞네요. 네, 이렇게 수영장 보이고 일자 형태로 있는 주택이 있는 이 주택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주택에서 봤기 때문에 아까 이 섬이 이 섬이 보였고 여기 지형도 같이 보였던, 그러니까 이쪽 바다뷰가 쭉 보였던 게 아마 아까 그 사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맞죠? 이 섬이고 이게 육지에 튀어나온 지형이고 이 바다가 쭉 보이는 굉장히 좋은 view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야간의 사진인데 야간 더 멋집니다. 야, 이렇게 해 질 무렵에 해가 거의 진 다음의 사진인데요. 굉장히 조명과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명 켜진 집이 굉장히 멋있죠. 모기가 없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계속 오픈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네요. 예, 이것도 멋진 사진이죠. 예, 이렇게 야간 사진. 확실히 아래쪽 데크는 훨씬 시원할 것 같아요. 낮에 그늘이 지기 때문에. 예, 오늘 어쨌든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 브라질 예, 토크토크 하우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주택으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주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테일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